대전 유성구 신세계백화점 인근 도로에서 테슬라 차량의 과속 추정 사고로 10중 추돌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오토바이 운전자 1명이 숨지고 15명이 부상했습니다. 테슬라 차량이 앞서가던 오토바이를 들이받으면서 오토바이가 튕겨나가 신호 대기 중이던 차량 여러 대가 연쇄 추돌했습니다. 사고로 테슬라 운전자와 동승자 2명이 중상, 다른 운전자 13명이 경상을 입었고, 소방당국은 70명 인력과 장비 33대를 투입해 구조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테슬라의 급가속 또는 제동 문제 가능성을 포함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이며, 운전자는 음주 상태는 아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